반대로 가고. 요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전투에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결국 여기 싸울 때 여기만 보이면은 답이 없거든요. 옆이 보이셔야 됩니다. 자, 실전에서는요, 이쪽을 이제 늘었어요. 늘자 이제 백이 여기 나왔는데, 여기서도 자기 약점을 항상 먼저 지켜야 됩니다. 근데 옆에서 보이면은 얘 왜 저래 그러거든요. 이게 사실 약점이, 자기 바둑을 둘 땐 자기 약점이 안 보여요. 잡을 생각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둬서 이쪽에 뻥 뚫려갖고 결말이 이렇게 됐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뭐 결국은 잘 둔 수긴 합니다. 자, 이렇게 됐다라고 하면은 지금 요 결말 결국 두 개, 두 개씩 잡아서 결말이 됐는데 누가 당했어요? 네, 이거는 흑이 사실상 망한 겁니다. 네, 흑돌이 많은 지역에서 공평하게 이렇게 두 개씩 나눠 가졌으니까 흑이 망한 거나 똑같죠. 근데 이제 백이 요런 수 또 둘 줄 알아야지 고수인데, 네, 여기 또 안 둡니다. 안 두고 이제 두실 때 많이 나오는 현상인데 뭔가 백이 재미를 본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재미 보면은 또 써요, 이렇게. 그래서 또 붙이시더라고. 어디서 뭔가 배우셨더라고요. 젖혔습니다. 자, 이제 끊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까 보니까 요렇게 둬서 이제 나쁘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흑 잡으신 분이. 그래갖고 이제 이번에는, 이번에 여기로 넣으셨어요. <laughs> 네, 근데 정답은 사실 계속 여기입니다. 자, 이번 이쪽으로 늘고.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이거는 또 백을 잡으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게 또 예상이 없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살려 나와요. 자, 근데 요거를 이제 흔히 이게 사석작전이에요, 원래는. 이게 무슨 원리냐면은 이렇게 두면 이게 잡히거든요. 근데 이 한 점을 이용해서 이 백이 쉽게 말하면 안쪽으로 쉽게 살아가는 거죠. 이게 사석작전입니다. 이제 백이 흑이 여기 늘었다는 얘기는 이제 뒤로 빼고 이제 살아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잘 모르시니까 여기 또 통째 나왔는데 또 대무리수예요. 자, 막자, 축 장문이니까 늘게 됐고, 그래서 얼떨결에 흑이 제일 좋은 흐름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이럴 때 이제 전형 많이 나오시는 바둑인데, 뭐 백의 입장에서 좀 이것도 약하고 이것도 약하잖아요. 그러면 할 수 없이 버리셔야 되거든요. 이게 나오고 여기 흑이 뭐가 정리하면은 이렇게 막아서 그냥 버리고 둬야 돼요. 오늘 처음에 말씀드린 거죠. 내가 돌이 쫓길 때는 어쩔 수 없이 한두 개 버려야 된다. 그건데, 근데 이제 그게 될 리가 없죠. 그래서 다 살리러 나오시는 거예요. 자, 붙이자 젖히고 이제 끊었습니다. 여기서 또 끊는 모양이 또 나왔는데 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흑이 어떤 식으로 둬야 되나.
실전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실전에서는 자, 끊었을 때 하지 말아야 될 게 단수거든요. 근데 단수 치고 이으셨어요. 백이 여기 이제 뚫었는데 이거를 계속 시원하게 이제 나가셨죠. 나가서 여기서 이제 끙끙 거리시는 거예요. 끙끙 이게 뭐. 그래갖고 그냥 물리고 다시 두시라고 했죠. <laughs> 네. 그죠? 백을 잡으신 분이 표정이 아주, 네, <laughs> 안 좋아지셨죠. 제가 물리라고 그랬다고. <laughs> 자, 근데 흑의 입장에서는요, 단수 치는 거를 안 하셔야 되고 그냥 내려 넣으시면 돼요. 모양이 좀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모양이 달라집니다. 단수 쳐도요, 나가고 이쪽을 나가고 늘게 되면은 백이 거꾸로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밀게 되면 또 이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결국은 잡히죠, 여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간단해요. 그러니까 끊었을 때 단수 치는 거, 단수 치는 게 하나같이 악수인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늘어돌아 이건데, 이런 모양일 때 이제 <clears throat> 얼마 전에 제가 이것도 이제 복귀 때 설명을 드렸는데, 그 어떤 모양이 <laughs> 나오냐면은, 그래서 이제 이게 참 배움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 그 생각을 제가 한 게 이렇게 된 모양이었거든요. 이렇게 된 모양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흙을 잡으신 선생님이 저는 이게 어떻게 이걸 수습하나 이제 한참 기대를 안고 보는데 한참 오시더니 여기를 두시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이거 왜 두셨어요? 라고 이제 물어봤죠. 그랬더니 이제 사실은 잘 모르게 이게 움직이면은 왠지 주변에 백돌이 많은 거니까 죽을 것 같고, 그래갖고 요거라도 살리자라고 해서 이제 이었다 요거 말씀을 하시는데, 요게 이미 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이제 돌이 와 있죠, 이미. 요런 모양은 굳이 이렇게 두진 않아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 이 돌이 안 잡힙니다. 이렇게 살리고 나가면 되거든요. 막으면은 일단 단수를 한번 치고요. 네, 이게 젖히면 되죠. 아니, 젖혀도 되고 그냥 살아도 되고요. 어쨌든 밑에 돌이 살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제 요런 모양으로 이제 안 이어도 된다. 근데 가끔 그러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쪽을 이제 어쨌든 물리고 여기 이제 넣으셨어요. 거기 이제 나가고, 나가고.
참 이거 말 나온 김에 얼마 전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두시다가 서로 간에 물리셨어요. 근데 이제 물려줄 때는 사실은 이제 바둑이 좋으니까 물려주죠, 사실은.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제 두다가 역전이 됐어요. 근데 이제 후반에 이제 물려주신 분이 실수를 해갖고 역전이 됐어요. 하고 이제 나도 한번 물려줬으니 댁도 한번 물려주쇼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 분이 안 물려줬어. <laughs> 물려주면 지거든요. 그래갖고 예, 아까 강연에서 한바탕 했어요. 근데 끝난 다음에 저한테 이제 이런 사례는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판정을 해달라 그러는데, 아이고 답이 있어야죠. 그래서 다시 두세요. 그래서 다시 두세요.
첫 번째 물린 사람이 진 거예요. 그 판은 무조건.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렇게 따져야지.
그래.
네,
그거를 뭐 안 물려줬다는 게 첫 번째 물린 사람이 무조건 진 거예요.
네, 네. 이게 안 물려주면 안 되죠. 어쨌든 간에. 자기도 한번 물림을 받았으면 물려주는 게 맞는 거죠.
물리기라는 건 없으니까.
그래.
그렇죠. 네.
바둑에 물러진 법이 어디 있어요?
<laughs> 그렇죠.
진 거지, 일단 졌다고 봐요.
아, 졌다고 하고
네.
그럼, 그러고 뛰는 거지요.
그 뒤 판을 두기 위해서 물린
그럼.
네.
거지. 그 판을
예, 예.
네.
이기려고 뭐 한 건 아니고.
근데 그렇죠.
그렇다고 이겼다고 그러면 되나?
근데 그런 사례가 은근히 많아요. 보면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 있는데 근데 이제
있을 수 있겠죠. 한두 판 두는 것도 아니고 다시 두면 되지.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사연이 있죠. 또 그렇게 될 때까지 여러 사연이 이제 겹쳐서 이제 <laughs> 마지막에 그런 건데,
친구 간에 그렇지. 친구 간에 그렇지.
네. 원래는 서로 안 물리는 게 맞는데 자꾸 서로 물리고 서로 물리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일이 이제 생기는 거죠.
아, 그럼. 물르면 게임이 아니지.
글쎄, 물려달라고 하는 건 3연패를 자기가 했다라는 치욕을 안고서 물려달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게임이 아니지. 그래, 그래.
네.
말을 안 하는 게 낫죠, 아예.
네. 그게 습관이 돼서 그래요. 습관이. 근데 그거는 고단자 고수분들은 이제 제가 여러 차례 이제 기회됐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물리면 이길 것 같죠. 또 심지어는 <laughs> 물려도 어차피 져요. <laughs> 어차피. 그래서 이제 그게 그거다 결국에는. 그런데 서로 안 물리고 안 물려주고 하는 게 맞긴 한데 또 이게 오랫동안 보시다 보면은 또 어떻게 보면 안 그럴 수도 없잖아요.
친한 사이에
<laughs> 네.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서 그냥 잡는 게 정수입니다. 다시 해서 이거 밀지 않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밀지 않고 그냥 둬야 되고, 여기는 여기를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셔야 돼요.
그럼 백이 못 막아요. 막으면은 이제 중앙 쪽 씌어서 죽으니까 어차피 이제, 근데 항상 여기 두면 이제 돌이 여기만 이제 돌이 오고 가시면 안 돼요. 이게 생각이 거기밖에 안 돼서 그런 건데, 어쨌든 요건 뭐 어떻게 두셨고, 자, 그 프로 구단이나 이게 구급이나 요 상황에서 실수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어떤 선생님은 내가 돌이 잡혔을 때, 다시 프로들의 기준에서는 내가 실수를 했을 때, 그때 이제 또 다스려야 되는데, 여기서 백은 이제 쉽게 하면은 그냥 여기 두고 넘어가겠죠. 그럼 이제 다시 여기 또 미리 있으니까 이제 세 판을 짜면 되는데, 지금 바둑은 흑이 잡긴 잡아도 흑이 유리한 건 아니에요. 공간이 너무 좁아져 갖고. 근데 이제 자기가 잡혔을 때 이게 좀 대무리수가 나옵니다. 보통은 내가 잡히면은 내가 잡힌 만큼 갚아줘야 된다고 잡으러 가시거든요. 근데 그게 대무리수예요. 그래서 여기서 흑이 근데 또 바둑은 묘한 게요. 내가 잡혔을 때도 실수가 많이 나오는데 내가 잡은 다음에도 실수가 많이 나와요. 잡힌 사람은 빨리 안 갚음을 하려고 저렇게 무리수가 나오고, 잡은 사람은 또 어떻게 잡으러, 어떤 생각이 드냐, 한 번 잡았으니까 내가 또 잡겠지라는 생각에 또 무리수가 <laughs> 나와요. 여기서 흑은 들여다보고 이어야 되겠죠. 여기 이제 뛰어나오셔야 돼요. 이쪽은. 뛰어나오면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막히면 안 되니까 나와야 되는데, 이때 이제 백이 어마어마한 고민에 빠지게 되는 거죠. 원래는 이거 넉점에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되는데 한 번 잡아서 지금 울컥한 입장에서 이거 또 버리라면 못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또 나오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일단은 결국에는 이제 이런 수가 대무리가 돼서 이렇게 잡히거든요. 몇 수 안 가서 잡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흑에 잡으신 분의 입장에서는 이 요수가 한번 여유 있게 두는 요수가 이제 다 안 떠오르는데, 요것만 또 둘 줄 알면 그냥 쉽게 또 잡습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이 과정 없이 그냥 무조건 때려잡으려고 하니까 그래서 도로 잡히는 거죠. 이 바둑에서 이제 막 그냥 기분으로 잡을 것처럼 보였는데 술기도 제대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네, 좀 두다 보니까 뭐 못 막는 게 너무 뻔해서 이렇게 됐어요. 또 이제 나갔습니다. 막고 끊고 이쪽 이제 늘었는데, 이제 실전에서 이제 여기도 이제 이게 막았으면 죽었거든요. 어쨌든 위태롭거든요, 저게. 그러면은 몇 수 안 가서 이게 흑이 도로 이제 죽는 형태가 됐어요. 네, 그러니까 욕심인 거죠. 서로 내가 잡고 싶다고 잡히는 게 아닌데 그 이치를 모르면은 이게 서로 간에 무리수가 많이 나옵니다.
어쨌든 끊었을 때 늘어야 된다. 네. 그 형태가 이제 가장 기본형이고요. 요거는 그냥 노골적으로 백이 이제 정말 노골적으로 끄는 바둑이고, 그 하나 4페이지에 있는 거 뭐 끊음의 사례 하나 더 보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그 선생님들 두신 바둑입니다. 뭐 초반 정석은 뭐 그냥 그럭저럭 그냥 두고요. 백이 일단 잘 됐습니다. 여기는 뭐 나중에 뭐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게가 있을 것 같으니까 주제에 어긋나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자, 흑이 이제 손을 뺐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흑이 여기, 여기 세 군데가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은 가장 무난한 게 항상 자기 진영 넓히는 게 가장 무난하고요. 또 여기보다는 좀 돌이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네. 여기로 오게 되면 다음에 이쪽 이제 선을 긋게 되면은 이 항상 이게 곰마가 세력됐다가 또 세력이 곰마 됐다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이게 딱 선이 그어지면은 이제 세력으로 탈바꿈을 하는데, 근데 항상 그때 이 변에 있는 돌이 이제 가장 중요하다 이거죠. 여기 그냥 이렇게 둬서 이렇게 둬서 이걸 세력이라고 우기시면 안 됩니다. 변으로만 모양이 펴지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공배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좀 위치가 잘못됐고요. 자, 걸쳤는데 협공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잘못 둔 수입니다. 자, 양걸침. 자, 3, 3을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막은 거는 이제 전형적인 이제 욕심꾸러기입니다. 이쪽을 뒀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로 그냥 막고 여긴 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억울하거든요. 이렇게 내가 갖는 건 안 보이고 상대 가져가는 것만 보여요. 그러면은 이제 배 아파 없고 이런 식으로 두게 되거든요. 욕심 사나운 수입니다. 자, 막고, 자, 여기를 이제 덮어갔어요. 백을 여기서 제가 이제 사실은 백을 잡으신 과연 어떻게 둘까? 그래서 가장 나쁜 수는 뭘까요? 여기 선생님들도 이제 많이 이런 거 비슷한 사례가 있겠지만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내 돌이 갇히게 되면 이게 살았나 죽었나 판단이 제일 어렵거든요. 가장 나쁜 수가 이거예요. 가장 많이 두어진 수이기도 하고. 네.
이렇게 되면은 뭐 살기는 사는데 이쪽이 요게 제압을 당해서 다 대역수죠. 입장 거꾸로 생각해 보자 이거예요. 내가 잘 모를 때는. 그러면 흑이 선수를 잡아서 흑이 뒀다라고 하면 어디에 두시겠어요? 좀 이제 수가 보이시는 분들이라면은 어떻게 보면 한눈에 딱 그게 보이실 수 있어요. 바로 요 지점이거든요. 요 지점. 네, 치중 지점 때문에. 네. 그럼 백의 입장에서는 저걸 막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장 확실한 건 뭐냐면은 요걸 하나 해놓으시면 돼요. 밀어놓고 네, 그냥 손 빼시면 저걸 막을 수가 있어요. 치중에도 일로 막으면 되니까요. 이제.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clears throat> 당연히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공포감이 있으니까 이걸 따라 이 선으로 뒀는데 흑이 이제 막은 게 대실수죠. 상대가 살려주세요라고 이 선에 두면은 예, 너그럽게 이렇게 그냥 살려줘야 되는데 꼭 이제 거기까지 막게 되면 이제 항상 골치가 아픈 겁니다. 자, 찌르고 막았습니다. 끊는 자리가 생겼죠. 그러니까 저런 처음에 우리가 잘 두시다가 이제 끊는 자리가 딱 이제 보여요. 이때부터 이제 포석이란 건 이제 싹 사라져 버리는데 여기를 이제 안 끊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안 끊고 어디에 두셔야겠어요? 네.
우변을 찾아야
그렇죠. 변을 무조건 차지하시는 거예요. 여기 두셔야 돼. 이쪽을 따라 두고. 자, 그럼 이제 상대가 뒀다. 그러면 그 다음은 또 어디 두세요? 네.
뒤를 들어가든.
이번엔 또 상변을 두셔야 되네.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은 상대가 지키면 <laughs> 어떡하냐 그러는데 여기를 지키는 사람이 그렇게 드물다는 거예요. 네. 보통은 이제 막 엉겨 붙어요. 이제 거기 두기 싫어서. 네. 그런 다음에 끊어야지만 이게 파괴력이 크죠. 그래서 100번의 승률이 그래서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되도록이면 높게 두신 게 또 좋고요. 왜냐면 여기를 두고 빠져나올 때 늘면은 자동으로 막히는데 3선으로 두면은 항상 안 막힙니다. 그래서 이제 높게 둘수록 유리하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만 하고 해도 뭐 떨떠름한 판에 특히 100번은 그러는데요. 예, 그러면 거의 여기서 이제 생각도 하지 않고 이제 끊게 되세요. 네. 그래서 이게 초반에 나오는 정석에서 요런 모양에서 이제 가장 실수를 많이 하세요. 자, 여기서 네. 네. <laughs> 네, 여기를 뒀는데요. 여기서 여기를 이제 씌워갔습니다. 이게 아까 오늘 제가 우리 배우시는 분들에게만 나타난 실수다 그 얘기를 한 거죠.
예. 변이 나간 걸 막은 상태에서 씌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집이 없는 돌을 씌워야지 이게 효과가 큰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된 돌을 씌워봤자 의미가 없고 이제 실속이 이제 제로인 거죠. 예. 하여튼 그래서 요게 이제 잘못 둔 거고, 흑은 집이 있고 백이 집이 없으니까 집이 있는 쪽이 유리한 건데 이제 그거는 인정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뒀어요. 젖혔습니다. 사실은 이제 처음에 끊을 때는 내가 공격하려고 끊었는데 조금만 두어놔도 이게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그러면 냉정하게 보면은 백돌은 3개인데다가 흑돌이 많기도 하고, 게다가 집이 있는 게 흑이니까 여기서 백은 네, 그냥 도망쳐야 돼요. 예, 한 돌 하나를 빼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살려나가는 거예요. 왜냐면 잡으러 <laughs> 가셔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수가 어마어마한 무리수입니다. 이런 수가. 실전에서 이제 보시면 여기 이제 늘었는데 흑이 이제 지켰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기를 이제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이게 막았어요. 이 흑을 백을 잡으신 선생님은 이 바둑이 끝날 때 돌 3개가 잡혀요. 흑이 그냥 신나게 이제 잡기 바빴어요. 예, 이렇게 돼서 결국 이렇게 됐는데 3개가 잡힙니다. 제일 먼저 잡힌 게 뭘까요? 네, 제일 많이 잡힌 게 밀어갔을 때 응수 잘못해갖고 여기 잡혔어요. 여기서 사실 잡힌 돌은 아닙니다. 근데 어떻게 두다 잡혔을까요? 네, 따라 막다가 잡혔죠. 네, 반대쪽으로 두면 그래도 살 수가 있는데 딱 따라 손이 그냥 바로 나가다가 바로 그냥 얻어 터져서 이제 있고, 여기로 이제 마늘을 붙이고요. 요거를 이제 넣으려고 했더니 이제 터져 나가는 거죠. 이렇게 터지니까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게 귀가 날라갔고요. 두 번째로 잡힌 게 뭐냐면은 두 번째 잡힌 게 요거예요. 요게.